생강나무라는 이름은 가지에서 생강냄새가 나서 붙여졌습니다. 일부지역에서는 동백기름 대신 생강나무 열매의 기름을 쓰기 때문에 생강나무를 동백이라고도 합니다. 생강나무는 잎보다 작은 꽃들이 먼저 피어나는데 줄기에 딱 붙여 작은 공처럼 모여서 여기저기 짧은 꽃들이 뭉쳐핍니다. 생강나무의 싹이 트기 전에 채취한 여러가지 역시 황매목이라 하여 차와 약재로 사용합니다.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맵습니다. 면역력을 높여 감기 증상의 열과 담 완화에 좋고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수족냉증에 도움이 됩니다. 꽃말은 사랑의 고백, 수줍음입니다.
얘 말린다고 건조기에서 오랫동안 말리면 이 꽃이 망가져요. 잠재우기 과정이 우리의 정말 거기에 모든 비밀이 있어요, 진짜 사실은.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. 제가 스틱 했는데 이렇게 하면 병에 넣을 때 많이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이 스틱은 따로 어떤 봉지에 담아서 이렇게 특별히 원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카페나 이런 데는 스틱으로 제가 납품을 해봤거든요. 고객들이 너무 좋아한대. 이렇게 스틱을 만들어서 요건 따로 우리가 덮어서 여러분들 가실 때 봉지에 담아드릴 테니까 집에 가서 하나씩 넣고 이렇게. 요거는 남편하고 둘이 많이 하세요. 스틱하기가 참 어려운데 얘는 스틱하기가 참 좋은 나무예요.
그러니까 얘는 너무
생긴 자체로 이미 예쁘잖아요. 이게 사실 꽃차가 지금 한국종합예술협회 한 분야에 들어가 있어요. 저도 거기 협회 회원이거든요. 자, 이걸로 해요. 자, 안녕하세요. 또 만났군요. 이름은 빼야 돼요.
근데 걸르기가 이게 자라서.
꽃도 안 피고 따로 있기 때문에 거기 있는 거 좀 더 주세요. 거기 있는 거. 유념을 하거나 비빌 때는 뜨거울 때 하는 거예요. 보리수는 어떻게 해요? 뜨거울 때 유념을 하죠. 얘도 마찬가지예요. 차가울 때, 이 뜨거울 때 세포를 얘가 확 열었을 때 비비는 거예요. 집어서 또 밑에 거 다 다른 것들도 상처 받아야지 하나만 받으면 안 돼. 골고루 다른 것들도 집으세요.
그럼 뭐 한 거예요?
이거 씻어서 하기도 하는데 이거 씻어서 하기도 해요.
씻어놓은 거예요, 그냥? 안 씻었어.
막 저런 데서 막 제습으로 할 경우는 씻지 않는 게 좋아요.
색깔이 틀리. 아, 제습. 연프가 크게 있어야 되는데.
이렇게.
이 습이 올라오면
그러면 이 밑에는 지금 물은 없지만 밑에서 그 열에 의해서 얘가 습에 의해서 여간이 뿌해져요.
네.
물방울이 뿌해질 때 내려서 식혀.
4, 5, 5야. 아.
여기 물방울이 싹 모여서 그냥 하얗게 이제 곧 큰 물방울 떨어질 것 같을 때 꺼내서 닦고 얘를 내려서 부채질 다 했다가 다시 한번 두 번 하는 거예요. 예.
뜨끈한 것 같은데.
어떻게 하면 이 꽃의 특성과 식물의 특성을 알맞게 얘가 변하지 않게 가능하면 꽃 색깔 안 변하고 향 유지할 수 있도록 이런 방법을 계속해서 사람들은 연구를 해요.
하나도 안 아파. 또 언제?
아니야, 그래도 어째서 고쳐지.
이 꽃을 만져보세요. 이게 중요해요.
따뜻해?
살살 만지세요, 제발. 누르지 말고.
아,
어때요? 꽃이 뜨거워요?
따끈해요.
아니야.
뜨겁진 않아.
뜨겁진 않고 따뜻해.
뜨겁진 않은데 따뜻해.
따뜻해. 여기.
조심해요.
여기 닿았어 그래 끝에.
아니요, 쎄.
그러니까 끝에 세이 닿았어. 난 이렇게
뚜껑도 닦아야 돼.
뚜껑 닦아야 돼요. 또 해야 되기 때문에.
네. 본업산에서 본 것 같아. 어디서 보긴 봤는데 기억이 안 나.
여기 언니네 그 뒷동산 안에서 저기 있는 이 산이랑 다 있는 게 아니야.
없어. 거기. 거기 없어.
얘가 어디에 있냐면 제가 주로 보니까 음지에 많이 있어요.
어제 신랑이랑 다 헤맸는데 거기 하나도 없어.
얘가 음지에. 그래서 응달에 산이 이렇게 있다면 햇빛 잘 비치는 보다는 음지에 있어요.
응달에 없어. 어.
했잖아.
됐어요. 생강나무 꽃차는 그 김유정의 그 동백나무라고도 하는데요. 보통 우리가 생강나무 꽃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꽃은 이제 꽃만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줄기를 잘게 잘라서 만들기도 합니다. 자, 우리 오늘 이 생강나무 꽃차는 또 어떤 맛일까 한번 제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꽃차는 이렇게 다관에 꽃이 보이는 유리다관이 가장 잘 어울리고요. 그 다음에 꽃차를 바로 여기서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구라는 용기에 이렇게 담아서 이제 마시는 것이 그 꽃차 다래의 예입니다. 한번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. 그 목련 향기하고는 또 다른 정말 아주 산뜻한 향기가 나는데요. 꽃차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정말 맛과 향기도 있지만 이 빛깔 때문에, 이 색 때문에 더 매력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아까 목련꽃차의 또 색하고 또 우리 생강나무 꽃차의 색하고 또 조금 다른데요. 맛의 그 향기는 되게 굉장히 그윽합니다. 정말 요즘같이 바람 불고 날씨가 싸늘할 때 생강꽃차 한 잔으로 온 우리의 마음과 몸을 따뜻하게 하면 면역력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꽃차가 좋아요.
구독해주세요.